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볼보를 한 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볼보 브이포 디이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식이고요. 사고도 전혀 없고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천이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볼보 브이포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뭐 라이트나 이게 트렁크 여는 버튼 뭐 이런 쪽은 핸들 왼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십삼만 팔천칠백육십삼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보증 가능합니다. 자, 핸들 쪽으로 와보시면 핸들 상태 생각보다 많이 깨끗하고요. 핸들 왼쪽에 이렇게 리모컨 들어있고요. 오른쪽에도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투 채널 블랙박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이렇게 천장이 글라스로 되어 있습니다. 예, 글라스로 되어 있어서 뭐 썬루프는 아니지만 개방감이 아주 좋고요. 자, 트립 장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도 뭐 그렇게 깨끗하진 않지만 그래도 잘 볼 수 있을 정도로 잘 나오고 있고요. 자, 한 칸 더 내려오시면 이게 볼보 차들은 보통 여기가 비슷해요. 여기에 오디오 컨트롤러, 에어컨 컨트롤러 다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뭐 기어봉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게 사용하셨고요. 이 시가잭은 이렇게 컵홀더 사이에 장착이 되어 있네요. 팔걸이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십이 볼트 시거잭과 유에스비 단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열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당연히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시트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가죽 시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깨끗하게 사용을 하셨습니다. 보조석 시트도 가죽은 아니지만 아주 깨끗하게 사용하셨습니다. 자, 뒤쪽 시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은 앞열보다 더 깨끗하고요. 사용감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로 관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도 생각보다 소형차 치고는 넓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 클리닝 당연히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들으시는 바와 같이 엔진 소음과 떨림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엔진 사이사이로 보셔도 뭐 새는 미세 누유라든가 누유라든가 요런 거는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 같은 경우는 뭐 크게 눈에 거슬리거나 까진 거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휠도 뒤쪽과 마찬가지로 휠 상태 아주 좋고요. 타이어 tread 앞쪽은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보조석 헤드램프 상태도 아주 좋고요. 운전석 헤드램프 상태도 백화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후면부 테일램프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 보조석 쪽 테일램프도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네요. 하단에는 이렇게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오늘은 볼보 브이포 디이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차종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매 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문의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